네, 오늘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5장 10절로 13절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계속 예레미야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보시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징계가 이미 결정이 되어지고, 그리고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이제 눈앞에 다가왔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깨닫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고 그리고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시대를 분별하는 일입니다. 어떻게 시대를 분별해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성벽에 올라가서 무너뜨리되 다 무너뜨리지 말라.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를 징계하시는 목적이 파멸이 아니라 다시 깨닫고 다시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파멸로 이끌어가는 그 안에 있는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는 것이, 그래서 다시 살려 일으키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아무리 악인이라 할지라도 죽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우리 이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도무지 용서가 되지 않는 사람들, 우리가 보기에는 회생의 어떤 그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는 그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심판받아 마땅하다고 생각되어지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이 죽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그들이 다시 돌이키는 것을 원하십니다. 바로 그러할 때에 우리가 하나가 되고 우리가 갈등이 분열이 없어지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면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너희는 그 성벽에 올라가 무너뜨리되 다 무너뜨리지 말고 그 가지만 꺾어버리라. 여호와의 것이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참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잘못 알고 우리가 신앙생활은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고 무턱대고 열심히 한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이거는 신앙생활은 속도가 아닙니다. 방향성입니다. 올바로 방향을 잡고 나갈 때에 우리는 세상을 온전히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무엇을 해야 되며 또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될지를 분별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그 가지만 꺾어버리라. 여호와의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부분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을 향한 반응이에요. 신앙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성도들은 믿음의 올바른 반응을 해야 됩니다. 잘못된 반응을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어려운 일들이 주어졌다고 해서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원망하면 안 됩니다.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 어떤 것도 버릴 것이 없습니다. 내 삶에서 버릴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 뭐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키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물며 우리가 멸망당하는 것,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 것을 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나기도 하고 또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또 때로는 지켜보기도 하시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가 잘 하나님을 마음을 잘 헤아리고 그리고 실족하면 안 되겠습니다. 어떤 어려운 일을 만날지라도 어떤 시험을 만날지라도 절대 원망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럴수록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내가 어느 정도 믿음의 수준에 이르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확인하려고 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하시는구나. 이 고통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힘이, 믿음이 나에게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원망하지 마십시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면, 오늘 이렇게 보시면 징계가 있는데 항상 두 가지 반응을 합니다. 원망하거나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는 우리에게 재앙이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다. 즉 안일한 삶의 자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의 그 징계가 이미 눈앞에 다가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하죠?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할 것이요 우리가 칼과 기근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굉장히 안일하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물의 심판을 계시하시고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말씀하셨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아니 하나님의 이 인간들이 어떻게 대응하죠? 이 백성들 여전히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하나님의 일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깨닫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심판을 말씀하셨는데 이 인간들은 도대체가 깨닫지를 못하고 여전히 아무 일 없을 것처럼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불의 심판을 작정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또 롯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반응합니까? 여전히 타락한 삶을 멈추지를 않습니다. 심지어는 두 사위들조차도 이 롯의 말을 농담으로 여길 정도로 그 정도로 분별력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곧 무엇을 의미하지요? 오늘날 우리가 깨달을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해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기도요. 우리가 진정으로 그런 바탕에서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실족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저께도 말씀드렸죠. 땅의 것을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의 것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진짜로 구해야 될 것을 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모든 필요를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겁니다. 그것이 되지 않으면 우리들의 생명이 위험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다시 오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가 다시 오리라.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시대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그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늘 깨어서 근신하며 기도하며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그러한 성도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지혜로운 처녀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름을 준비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한 삶을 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심판이 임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보십시오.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할 것이고 우리가 칼과 기근을 보지 아니할 것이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그 재앙이 임하였지요. 준비 없이 이 마지막을 맞이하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 이 경고의 말씀을 누가 감당합니까? 우리 성도가 감당해야 됩니다. 우리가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그리고 우리가 세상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살아갈 때에 주위에 깨닫지 못하는 영혼들을 향하여 우리는 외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교회와 지역 사회 속에서 파수꾼이 되어야 됩니다. 파수꾼이 되어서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정확하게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목회자들 또한 마찬가지죠. 목회자들도 가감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젠 더 이상 듣기 좋은 얘기만 하면 안 됩니다. 경고의 말씀도 같이 전해야 됩니다. 성도들로 하여금 깨어 일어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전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 보십시오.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즉 그같이 그들이 당하리라 하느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 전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많은 이야기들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깨어나십시오. 안일하게 살지 마시고 깨어서 근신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능력입니다. 거룩이 능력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능력입니다. 그것이 힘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은 능히 흑암의 권세를 이길 수 있고 여러분들은 능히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모든 도전을 능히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